또 등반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 승률이고 지금 약간 하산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일단 등반하고 있습니다. 오, 번치코 선발이네요. 음, 이럴 때가 제일 재밌지 않아요, 여러분? 나만 그런가? 여기서, 여기서 하마도는 어떤 걸 누를, 눌러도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방어를 칠 수도 있고, 상대가 칼춤을 출 수도 있고, 상대가 그냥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아, 수가 너무 여러 가지라서 재밌어. 상대가 뭘 할지 이제 가위바위보 하는 싸움이. 근데 상대가 여기서는 방어를 쓸까? 근데 이게 제일 안전했죠? 오케이. 아, 뭐 스로 깔고 날려보내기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상대는 하품을 막아버리려고 했던 것 같고, 날려버리기가 제 기억상 대타는 무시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 아, 먹밥! 열매가 아니네? 여기선 로그를 한번 깔아줍시다. 그렇지, 들어가야지. 오, 메타몬까지. 하... 쉽지 않구만. 상대가 기띠일지 어떤 걸지 판단이 잘 안 되긴 하는데, 네, 날려버리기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하품 맞을까봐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커버가 가능하고. 다이노. 자, 여기서는 음 일단 메타몽 번치고 봤으니까 마지막에 자시안일 것 같은데, 하필 지금 화염방사가 없어서 화염방사가 없어서 <laughs> 자시안 상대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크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선 맹독을 일단 써줄게요. 아하, 역시나. 아, 이거 철학어야로 바꿀 걸 그랬네. 상대는 다이어스를 쓰겠죠, 이러면? 뭔가 무한다이노에 대한 이제 썰 같은 것도 좀 공식에서 풀어줬으면 좋겠는데, 뭐 얘네 맨날 이래. <laughs> 삼천 년 만이구나 하고 진짜 삼천 년 뒤에 공개할 생각인지 뭘 알려주질 않아. 아, 오, 뭐 살긴 살았네. 근데 이러면 바람? 아, 급소구나. 모래바람. 오늘, 오늘 급소가, 급소가 진짜 딱 상대 알맞은 타이밍에 딱딱 들어오네. 기억상 이제 하마돈이 쓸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저라고요.
상대가 이 타이밍에 다이맥스를 썼다는 거는 난 다이맥스를 버려도 된다, 아니면 어차피 메타몽은 또 써먹을 그게 있다, 이 소리죠. 자, 씨 뿌리기 한번 막아주고. 여기가 재밌어요. 여기도 재밌어. 상대가 만약에 메타몽으로 제 철화구야로 변신을 한 다음에 만약에 내가 하마돈만 남는다? <laughs>
Non più udrai farfallone amoroso.
여기서 하품이 들어올까? 여기서 한번 하품을 빼보죠. 하품 한 턴 빼봅시다. 아, 아, 내가 바보네. 와, 상대 잘하는데? 내가 못하는 건가? 헤비봄버랑 독댐 그리고 씨 뿌리기로 마무리. 와, 이걸? 아니, <laughs> 왜 하품을 안 누르는 거지? <laughs> 아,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laughs> Japanese player 너무 어렵게 하네요. 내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내가 싱글에 대한 이게 이해도가 너무 부족하니까 설명이 불가능해. <laughs> 플레이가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여기선 어떻게 해야 되지? 거수참이 데미지가 하마돈한테 얼마나 들어올지 모르겠어서. 대탄가? 이거 얼마나 들어오지? 거수참 위력은 백입니다. 다이맥스 포켓몬 상대로 이제 두 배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다이맥스를 해도 이만큼이나 <laughs> 이만큼이나 체력이 까여요. 일단 와, 내구형 자시야. 이럴까봐 걱정이 좀 됐어요. 저거 검을 네, 빼면 아이언헤드입니다. 근데 검이 탁돌로 빠지진 않아요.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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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인파이트 받고 죽을 것 같지? 아, 내가 이런 걱정을 해야 된다는 게 너무 싫다. 아, 씨, 짜증나.
Shotgun.
하, 사실, 아, 졌죠, 이러면?
음, 이러면, 이러면 졌어. 아, 아까 다이어스 치면 안 되는데. 아. <laughs> 번치코한테 불기술이 없다고요? 자, 생각해보자. 칼춤 정도는 있을 것 같고, 칼춤 대타, 뭐 칼춤 대타, 풀드, 풀드, 인파이트. 일단 방어. 모래바람 가라앉고. 아, 아까 진짜 하마돈한테 급소 맞은 게 너무 크다. 이게 무한다이노가 번치코 상대로 쓸만하기 때문에 무한다이노로 에이치피 회복하면서 좀 시간을 끌어보려 했는데 이러면은 진짜 곤란하죠. 아, 상대 잘한다. 혹시라도 실수 한번 하길 빌었는데. 아, 잘하네요. 풀드? 이건 끝난 것 같다. 불기술이 없나 보네. 음, 불기술이 없어서 저렇게 했네. 아니 아니야. 불기술이 없어서 이제 대타를 까는 좀 더 안전한 선택을 한 거죠. 풀드가 있었으면 박았을 것 같은데 풀드가 없는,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자시안한테 바톤 터치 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바톤 없니 바톤? 공격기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누가 이거 삼십 배속 정도로 돌려주면 안 돼요, 이 배틀? 누가 삼십 배속으로 돌려가지고 코멘트까지 해가지고 내 유튜브에 올려줬으면 좋겠다. <laughs> 지금 너무 고통스러워요, 저. 그냥 육 랭크 버, 번치코를 만들어서 유튜브 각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닐까요? <laughs> 유튜브 각? 오케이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씨 뿌리기 쓰면은 또 대타 출동 귀신같이 날라온다? 어, 아니네? 아, 그냥 진짜 없나봐. 이젠, 이젠 진짜 저러면 안 되는데? 급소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 급소 맞을 수도 있어가지고 저거 너무 위험한 판단인데? <laughs> 제발 대타. 아, 오케이 오케이 바톤 됐어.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 게임이 끝날 기회가 왔습니다, 여러분. 야, 스텔스록 맞고 화염방사 맞아, 이 자식아. 아, 이겼다.
어, 그렇지. 스텔스록 맞고 대타도 못 깔고 여기서 마무리가 되네요. 지지. 부르르 기라티나 뭐 이상한 거 엄청 많네 이거. 그죠? 메타몽이 자시안 베끼면 이제 큰일 나는 건데, 사실 자시안만 베껴, 베끼면 큰일 나는 건 아니에요. 랜드로스 베껴도 큰일 나요. <laughs> 랜드로스 베껴도 제가 아마 칼춤을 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셋업. 대타 먼저 까나 저거? 와, 잠깐만. 이거 칼춤 쌓았다가 제가 rank up 해가지고 그거 메타몽한테 넘겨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 야, 이걸, 이거를 맹독을 그냥 친다고? 왜? 아, 씨. 스샤 같은 거 누를걸. 그렇지, 바톤 주겠죠? 근데 펜드라는 원래 바톤용으로 많이 쓰는데 이럴 줄 알았다. 이러고 이제 저는 공이 일 랭크 업된 상태에서 시작을 하죠. 이러면 상대는 스피드가 일 랭크 올라갔지만 전 공이 일 랭크 올라간 상태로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죠. 맹독딜이 조금 아프긴 하겠지만 이쯤에서 다이어 제트를 쓸게요. 여기서 기점 잡아야 돼. 오호! 메타몽으로 베끼겠다? 큰일 났네. 그니까 어차피 제가 공이 일 랭크 올라간 걸 아니까 그걸 베끼겠다 이 소리죠. 어, 저거 재밌다. 전략적으로 되게 재밌네요. 여기서 메타몽이 안 나오는 <laughs> 이유는 뭐야? 친구야, 여기서, <laughs> 여기서 메타몽이 안 나오는 이유는 뭐야? 자시안 베끼고 싶어, 싶어서 그런가? 자시안 베끼고 싶어서 그런가 보다. 다이월. 근데 여기서 베끼면 자시안도 잡는데 상대는 그걸 모를 수도 있죠. 자, 자시안이 뒤에 없을 거라는 신기한 판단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어, 기라티나 역시 튼튼해. 할로우. 할로우. 랜드도 짱짱 튼튼하네.
일단은 랜드는 다음 턴에 쓰러질 것 같네요. 이러면. 근데 아껴주는 게 맞나? 랜드 여기서 쓰러지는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상대는 다이 월치겠죠? 여기 굳이 아닌가? 아, 공격하겠다. 교체할 줄 알고. <laughs> 월치면 너무 아까운데? 월 할로우 월이면 너무 아까... 야, <laughs> 야, 그거 너무 아깝지 않아? <laughs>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여기서는 자시안을 생각하면은 메타몽이 따라큐를 베끼면 안 되니까, 아, 아니지. 메타몽이 따라큐를 베끼는 게 이상적이니까 따라큐를 내줄게요. 그리고 치근으로는 안 죽을 것 같으니까 칼춤 치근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상대가 어차피 만약에 고스트 다이브 같은 걸 쓰면은 칼춤을 한번 더 쓸 수도 있고. 아하, 너도 있구나. 조금 위험한가? 야, 에이치에이 풀보정인데 저거는 야습으로는 절대 안 죽을 체력이니까. 아, 나 에이치에이지? 아, 큰일났다 이거. 당연히 따라큐가 더 빠르겠지? 이러고 있었네. 죽겠죠 이거? 오, 멋있다. 어, 멋있으려다 말았어. 진 거 같은데? 하... 대타도 없고 상대를 때릴 게 없죠? 아, 졌다 이거. 아, 이게, 이게 내가 생각하는 거랑 약간 <laughs> 좀 다르게 흘러가긴 한다. 머릿속으로 아는 거랑 이게 <laughs> 주어진 노력치랑 다르다 보니까. 자, 거수참! 아, 대타 있었으면 좀 나았는데. 아, 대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자, 이제 뒤에 메타몽한테 썰리겠죠? 네, 그 괴상한 모션의 거수참에 이제 지게 되겠죠?
좋습니다. 짭수참 구경하러 갑시다. 상대도 메타몽 쓰는데 한번 구경하게 해줘야지. 착착. <laughs> 왜 저러냐고. <laughs> 볼 때마다 웃기네. 지지. 일단은 조이리님의 파티 자시안, 에이스번, 따라큐, 랜드로스, 썬더, 라프라스네요. 오, 특이한 게 많네요. 아하. 아, 훌륭해. <laughs> 엄청나구만. 아하, 제발. 네, 나. 아, 일단 요까이, 요까이 하도록 하겠습니다.